샬롬, 세상에 줄 수 없는 주님의 평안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2025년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2월 17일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시간의 흐름 속에서 결국 성도인 우리의 고백은 시간의 주인은 우리가 아님을 고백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시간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는 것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주인 되어 주신 하나님만 높이고 오늘 하루도 허락되어진 시간 가운데에서 귀하게 시간을 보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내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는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창세기 12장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일로 시작된 아브라함의 이야기가 25장에서 아브라함이 죽기까지 여러 인물들이 나오지만 그 중에서 빠질 수 없는 인물 중 하나가 그의 조카인 롯입니다. 롯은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에 숙부 아브라함과 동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롯은 소유가 많아져 아브라함으로부터 분가를 하게 되었고, 아브라함으로부터 거주 선택권을 받았던 롯은 여호와의 동산같이 보였던 요단 지역을 선택했습니다. 이 지역에 소돔과 고모라가 있었습니다. 이 지역에서 살아가던 중에 롯과 그의 식솔들은 북방 왕들의 침입으로 인해 포로로 끌려가는 환난을 겪었지만, 아브라함이 이 소식을 듣고 그들을 뒤쫓아가서 롯과 그의 식솔들을 구하고 롯의 재물을 다 찾아주었습니다. 이후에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심각해져서 소돔의 지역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을 수 없는 상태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기로 작정하셨는데 이를 아브라함에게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은 소돔의 의인이 있다면 그 성을 멸망시키는 것은 부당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10명의 의인이 있다면 소돔을 멸망시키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소돔의 의인 10명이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소돔에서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것과 롯의 가족이 소돔에서 피신하는 과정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12절을 보시면 두 천사가 롯에게 이르되라고 말씀합니다. 이르되라는 단어의 의미는 명령하다, 지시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즉 12절의 의미는 천사들이 롯에게 단순히 고지한 것이 아닙니다. 명령을 한 것입니다. 이끌어내라라는 말에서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성 밖으로 이끌어낼 대상은 사위, 자녀, 그리고 롯에게 속한 자들까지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두 천사를 파송하여 롯에게 고지한 이유, 즉 소돔을 멸하려고 하시는 이유를 알려줍니다. 13절을 보시지요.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기 때문입니다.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무엇일까요? 부르짖음은 바로 앞장인 18장 20절과 20절에서 언급되었는데 죄악으로 인해 괴로워하는 사람들의 원성입니다. 소돔의 멸망 이유를 들은 롯은 천사들의 명령대로 가족을 성 밖으로 이끌어내고자 가족에게 천사들의 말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성도로 잊지 말아야 될 신앙 고백 두 가지를 우리가 발견하기 원하는데요. 성도의 신앙 고백 첫 번째는 성도는 내가 이 신앙이 아니라 여호와께서의 신앙 고백으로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14절 말씀을 보시죠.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롯의 사위들은 장인어른의 이 말씀을 지금 농담으로 여겼습니다. 농담으로 여겼다라의 원어적 의미는 비웃다란 뜻입니다. 희롱하다란 뜻입니다. 사위들은 진지하게 말하는 장인을 비웃고 희롱했고 무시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사위들은 소돔이 멸망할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사위들이 악한 성 안에 살면서 부패되었고 소돔의 죄악에 무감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더욱 중요한 것은 내가 이 신앙으로 생각하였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롯의 말은 단지 장인어른의 말이 아니었습니다. 그냥 장인어른이 말을 하였다고 하여도 사위로서 당연히 어른의 말을 들어야 하는데 하물며 롯은 자신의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천사들이 전하여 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내가 이 신앙은 기준이 내가 되기 때문에 내가 복음으로 변질되기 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좋은 것만 취사 선택하고 내가 생각할 때 좋지 않은 것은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흘려버리게 됩니다. 반면에 여호와께서의 신앙은 항상 기준이 하나님이 됩니다. 그래서 나의 상황이 우선이 아니라 나의 생각이 우선이 아니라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듣고 순종하게 됩니다. 과정은 힘들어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심에 내 생각을 다 내려놓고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에서 나는 내가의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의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성도의 신앙 고백 두 번째는 성도는 타협의 신앙이 아니라 전적인 순종의 신앙으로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 18절과 19절을 보시죠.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말씀합니다. 롯이 천사들에게 요구한 내용을 표면적으로 보면은 산까지 거리가 멀어 제때 도착하기 어렵다는 호소입니다. 하지만 롯의 호소에는 과거 성과 들에서 누렸던 그 풍요로움을 포기하기 싫은 내면적 갈등의 표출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재앙을 만나 죽을 수 있다라는 그 표면적인 이유를 내세웠지만 내면에 초라하고 불편한 산 생활에 대한 거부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롯의 마음을 이어지는 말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0절을 보시지요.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화려한 소돔성과 비옥한 들판이 멸망하게 되니 그것들을 포기할 수 있겠는데 여전히 산보다 작은 성읍에서라도 살고 싶었습니다. 롯은 천사와 일종의 타협을 하고 있습니다. 22절을 보시면 소알성에 갔다라고 나옵니다. 소알의 뜻은 작은이란 뜻입니다. 소알성은 작은 성입니다. 롯의 타협으로 인한 지체됨이 천사가 하나님의 일을 수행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번에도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 롯의 소원을 들어주셨습니다. 롯이 머물고 싶은 작은 성읍을 멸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묵상해 볼 점은 롯의 요구가 과연 옳았는가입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롯은 요구한 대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기도의 응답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기도의 응답의 긍정적인 면이라기보다 어찌 보면은 생떼에 가까운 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처음 명령하신 그의 말씀에 허점이 있었을까요? 하나님께서 롯에게 피신할 장소로서 산 또 들판이나 작은 성읍보다 그 생활에 불편한 점이 더 많다는 것을 모르셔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오늘 영상을 함께 하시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롯이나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씀하신다면 그것은 언제나 가장 좋은 제안일 줄로 믿습니다. 타협의 대상이 아닌 것입니다. 타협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처음 하신 말씀을 우리는 순종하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롯처럼 하나님과 타협하려고 합니다. 생떼 부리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고 해서 그것을 마냥 기뻐할 일은 아닌 것입니다. 그 생떼로 인한 유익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가장 좋은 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그런 일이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롯은 소돔과 고모라와 온 지역의 멸망을 보고 소알에 거주하는 것을 두려워하여 스스로 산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성도인 우리의 삶의 영역에 환난과 고난이 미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사람에게 반드시 길을 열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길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에 그 길이 내 눈에는 만족스러워 보이지 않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타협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전적인 순종의 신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성도의 길을 걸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길 끝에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성도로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며 우리의 작은 생각으로 우리의 연약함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해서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타협하려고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인 순종함으로 전적인 의지함으로 힘들더라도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의 길, 성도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의 길이 가장 빨리 가는 길임을 분명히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실 것을 믿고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